네, 오늘 인사청문회에 참석한 이병호 국가정보원장 후보자가 5.16 쿠데타를 국가 안보를 강화한 역사적 계기라고 평가했습니다. 5.16을 쿠데타로 생각하느냐는 야당의 거듭된 질의에는 법률적, 학술적으로는 동의한다고 답했습니다. 안보적, 역사적 관점에서라면 쿠데타가 아닐 수 있다는 가능성을 남겨둔 겁니다. 새누리당은 이 후보자가 국가안보관이 확고한 적임자라고 호평했습니다. 오늘 인사청문회 현장을 김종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직권남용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수사할 용의 있으세요?
알아보겠습니다. 내부에 가서 원장이 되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북한 기능이죠.
알아보겠다.
방패는
오늘 이병호 국정원장 후보자가 인사청문회에서 가장 많이 언급한 말입니다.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이 후보자는 도덕성과 정치 편향성을 문제 삼는 야당
어떻게 답변하셨습니까?
제 가족 현재 상태에서 알아볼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의원들의 질의에 대부분 알아보겠다, 연구하겠다는 말로 책임을 피했습니다. 그러나 이 후보자는
쿠데타 지지.
라는 습관이 있습니다.
5.16 군사 쿠데타에 대해선 국가 안보를 강화한 역사적 계기가 됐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안 된다는 평소 소신이 있습니다. 역사적인 사건을 국가안보에 기여했느냐 안 했느냐는 관점에서 관찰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보면 5.16은 국가안보를 강화한 역사적인 계기가 됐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후에도 야당 의원들의 질의가 계속되자 이 후보자는 법률적으로 학술적으로 5.16은 쿠데타라고 한 것에 동의한다고 인정했습니다.
있었다. 말하자면 챙겨야 할 것.
후보자의 역사관에 대한 문제 제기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충실해가지고 좀
이 후보자는 언론기구를 통해 여러 차례 정치적 편향성을 드러냈습니다.
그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김대중 노무현 정부를 좌파 정부라고 규정하고 용산 참사를 폭동으로 비유하기도 했습니다.
선거에서 있단다는 것은 참 무서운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당 의원들의 지적이 계속되자 이 후보자는 사려 깊지 못한 표현이었다고 한 발 물러섰습니다.
야당 의원이어서가 그렇지 않.
사려 깊지 못한 표현들이었습니다.
아니, 김대중 노무현 정부가 있어서는 안 될 좌파 정권이었다고 생각합니까?
그때는 그렇지 않습니다.
네, 이것은요 국민을 모욕하는 겁니다. 국민.
이병호 후보자의 도덕성도 문제가 됐습니다.
좋은 조직입니다. 그래서
앞서 박근혜 정권의 다른 장관 후보자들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가족들의 건강보험료 탈루, 강남 아파트 투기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그러나 이 후보자는 송구스럽거나 죄송하다는 말 대신 몰랐다는 말로 의혹을 피했습니다.
그것이 국정원
생각하십니까?
적법 여부를 떠나서 사실은 저도 모르고 아들들도 몰랐습니다. 그게 국내 소득이 없어지면 자동적으로 보험공단에서 등재하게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등재 시스템이
후보자의 가족들 국적 문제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현재 후보자의 세 아들과 며느리, 손자, 손녀 등 12명 가운데 7명이 미국 시민권자와 영주권자입니다.
국정원이 지금 좋은 대화해야 합니다.
국민정서와 배치된다는 의원들의 지적에 이 후보자는 평범하게 사는 개인들이라며 문제 확대를 우려했습니다.
그렇죠. 신뢰가 있었습니다. 아마 지금 뭐 상황이 많이 그 위에
있습니까?
제 가족의 차남이 영주권자입니다. 며느리가 시민권자고 자동적으로 어린 두 손녀가 미국 시민권자로 자동 취득됐고 또 둘째 아들의 막내 손녀가 미국에서 태어나서 지금 5살짜리 시민권자입니다. 그저 평범하게 살고 있는 그 개인들입니다. 그래서
육사 출신인 이병호 후보자는 전 안기부 2차장을 지낸 뒤 17대 대선에서 박근혜 후보 캠프에서 외교정책 자문단으로 활동했습니다. 그러나 울산대 교수 재직 시절엔 학생들로부터 수업 내용이 편향됐다는 지적을 받기도 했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저도 가슴 아픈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에 이 후보자는 개인 자격으로 의견을 표출한 것과 공인으로서 생각한 것은 전혀 다르다고 해명했습니다.
경제 말하자면
국정원 조작 사건으로 문제되고 있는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논두렁 시계 사건과 관련해 이 후보자는 새롭게 조사를 진행하겠다는 말을 했습니다.
식이라는 것은 끊임없는
논두렁에 시계를 보냈다고 하는 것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국정원의 언론 플레이, 이건 직권남용이고 공소시효가 살아있습니다. 명확하게 조사를 하시죠.
하겠습니다.
예.
한편 여당에선 이병호 후보자가 1940년생으로 고령에도 불구하고 낮은 자세로 소신 있게 답변했다며 국가정보원 출신으로 국가안보권이 확고한 적임자라고 평가해 야당과 상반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인사들이.
국민TV 뉴스 김종훈입니다.
CIA가 해외에서.